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목요일 아침, 오늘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 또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세족 목요일입니다. 이 땅에 남겨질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그 따뜻하고 절절했던 마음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느껴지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한희철 목사님이 소개하는 40가지 키워드로 읽는 사순절 묵상집, 오늘 우리가 버려야 할 마음 18번째는 위선입니다. 이사야서 7장 10절에서 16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 회칠한 무덤은 겉만 깨끗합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가 되면 엉긴 젖과 꿀을 먹을 것이라. 대저 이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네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아멘. 마태복음 23장에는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사람을 향한 예수님의 꾸짖음이 가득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맞나 싶을 만큼 신랄한 꾸짖음이지요.
그들은 종교 지도자들로서 누구보다 신앙이 좋다고 자부하던 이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왜 그들에게 불같은 화를 쏟아내신 것일까요? 그들이 위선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겉은 깨끗한 것처럼 보였지만 안은 탐욕과 방종으로 가득 찼습니다. 예수님이 보시기에 그들은 영락없는 회칠한 무덤이었습니다. 유월절이 다가오면 사람들은 들이나 길가의 무덤에 하얀 회를 칠했습니다. 그래야 예루살렘을 찾는 순례자들이 무덤인 줄 알고 피함으로써 부정하게 되는 걸 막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회칠한 무덤은 겉으로는 깨끗해 보였지만 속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온갖 더러운 것이 가득 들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가면을 쓰고 연기를 하는 것처럼 살고 있는 위선자들의 모습과 다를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위선은 예수님이 가장 역겨워하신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뜻 받아들이지 못하는 아하스 왕에게 징조를 구하라고 합니다. 시리아와 북이스라엘이 동맹을 맺고 유다를 공격한다는 말을 들은 왕과 백성의 마음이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처럼 흔들리고 있는 때였습니다. 이사야는 어떤 징조를 구하든지 그것을 보여줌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확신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아하스 왕은 저는 징조를 구하지도 않고 주님을 시험하지도 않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참으로 신앙적인 겸손한 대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하스 왕이 그렇게 대답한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신에 아시리아의 도움을 청하기로 마음을 정했기 때문입니다. 괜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의 뜻을 바꾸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겸손한 척하지만 딴 마음을 품고 있는 아하스에게서 위선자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은 겉다르고 속다른 모습을 싫어하십니다. 아무리 겉을 아름답게 꾸며도 주님은 우리의 속마음을 보십니다. 겉만 깨끗한 회칠한 무덤으로 속까지 감출 수는 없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프고 부끄럽습니다만 우리의 겉과 속은 다릅니다. 너무도 다릅니다. 내 안에는 나의 겉모습과 다른 내가 있습니다. 부디 우리로 하나의 사람이 되게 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